뷰티풀 50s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취미를 갖고 계세요? 보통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기 자신이 힐링될 수 있는 그런 취미 하나 정도는 필요하다고 해요. 그래서 저는 얼마 전 플로리스트 과정을 듣게 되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꽃을 디자인해서 직접 집에 데코도 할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해요. 보통 생화가 주는 매력은 너무 크죠. 반면에 또 감상할 수 있는 시간이 짧다는 그런 아쉬움도 크죠. 근데 드라이 플라워는 계절에 상관없이 오랫동안 감상할 수 있고, 또 물을 주지 않아도 되니까 관리하기가 쉽고, 또 자연스럽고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, 물론 호불호가 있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드라이 플라워로 디자인해서 집에 데코하는 걸 좋아해요. 게으른가 봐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도 힐링되고 하루 젊어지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구조를 먼저 만든다는 생각으로 greenery 같은 소재 종류를 먼저 잡으면 hand tie 잡기가 훨씬 수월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팜파스랑 뱅크시아를 먼저 잡아줬어요. 그리고 한 방향으로 spiral 해주시면 되는데요. 중간중간 꽃과 소재를 계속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. 오늘 칼라는 가을가을하네요. 늘어지는 아이들은 옆 방향으로 넣어주세요. 그러면 훨씬 더 볼륨감 있고 풍성해 보이거든요. 꽃다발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볼륨감하고 쉐입이에요. 가는 소재들 같은 거는 양옆으로 늘어지게 해주면 더 풍성해 보이겠죠. 뒷부분도 잊지 마시고요. 이렇게 만들면서 한 번씩 거울에 비춰보면 빈 곳이 보이거든요. 그러면 소재나 작은 꽃 종류로 채워주시면 돼요. 어렵지 않죠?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
꽃은 어디에 꽂아도 정말 예쁘죠? 여러분도 꽃과 함께 힐링하는 시간 가져보시고 하루 더 젊어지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